개구리 왕자.
황금.
옛날 어느 나라에 아름다운 공주가 살았어. 공주는 맑은 물이 졸졸 흐르고 새들이 지저귀는 성 근처의 냇가에서 황금공을 가지고 놀곤 했지. 황금공은 공주가 가장 아끼는 것이었어. 어느 날 공주가 냇가에서 황금공을 가지고 놀다가 떨어뜨렸어. 황금공은 또르르 굴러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지.
내 황금공이 어디로 갔지? <laughs>
공주가 슬퍼하고 있을 때 누군가 공주에게 물었어.
공주님, 왜 그리 슬프게 울고 계세요?
공주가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 다만 냇물 위로 머리를 내밀고 있는 개구리만 보였지. 공주는 개구리에게 물었어.
방금 내가 나에게 물어본 거니?
네, 맞아요. 왜 그렇게 울고 계세요?
내가 가장 아끼는 황금공을 잃어버렸어.
슬퍼하지 마세요. 제가 황금공을 찾아드릴게요.
그게 정말이야?
그럼요. 그런데 황금공을 찾아드리면 제게 무엇을 주실 건가요?
황금공만 찾아준다면 내가 원하는 건 뭐든지 줄게.
그럼 저와 친구가 되어주세요. 밥을 먹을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공주님 옆에 있게 해주세요. 약속하시면 황금공을 찾아드릴게요.
좋아, 황금공만 찾아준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개구리는 냇물 속으로 첨벙 뛰어들었어. 그리고 얼마 후 황금공을 물고 와 공주의 발 앞에 던져주었지.
우와, 황금공을 찾았다.
공주는 기뻐하며 황금공을 가지고 성으로 달려갔어.
공주님, 기다려요. 저와 함께 가야죠.
개구리가 소리쳤지만 공주는 못 들은 척하고 가버렸지. 공주가 성으로 돌아와 왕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였어. 폴짝폴짝 누군가 성 밖 계단을 뛰어오르는 소리가 들렸지. 그리고 성문을 두드리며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
공주님, 문 좀 열어주세요.
공주가 문을 열어보니 문 앞에 개구리가 서 있었어. 공주는 문을 쾅 닫아버렸지. 왕이 공주에게 물었어.
누가 찾아왔는데 그러느냐?
개, 개구리예요.
개구리가 무슨 일로 널 찾아왔지?
공주는 냇가에서 있었던 일을 왕에게 털어놓았어. 그때 다시 성문을 두드리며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
공주님, 문 좀 열어주세요. 약속을 지키셔야지요.
그러자 왕이 공주에게 말했어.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어서 문을 열어주어라.
공주가 마지못해 문을 열어주자 개구리는 안으로 폴짝 뛰어들어왔어. 그리고 식탁 아래에서 개구리가 다시 말했지.
저를 공주님 옆자리에 앉혀주세요.
공주는 할 수 없이 개구리를 옆자리에 앉혔지.
아, 배불러. 공주님, 이제 방으로 저를 데려가 옆에서 자게 해주세요.
싫어. 개구리랑 같이 자기 싫단 말이야.
그러자 왕이 화를 내며 말했어.
너를 도와주었는데 그렇게 대하면 되겠느냐? 어서 데리고 가거라.
공주는 개구리를 들고 방으로 들어와서는 휙 집어던졌어.
징그러운 개구리야, 저리 가.
개구리는 방 한구석에 툭 떨어졌어. 그런데 방에 떨어진 개구리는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에 멋진 왕자가 서 있는 거야.
공주님, 저는 못된 마녀의 마법에 걸려 개구리로 변했습니다. 공주님만이 저를 마법에서 풀어줄 수 있었답니다.
왕자는 공주를 자신의 나라에 초대했어. 다음 날 멋진 백마 여덟 마리가 끄는 마차 한 대가 성 앞에 도착했어. 왕자의 신하인 하인리히가 마차를 끌고 왔지. 왕자와 공주를 태운 마차가 한참 달릴 때 뭔가 우지끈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어.
하인리히, 마차가 부서진 것 아니냐?
아닙니다. 제 가슴에 묶었던 쇠띠가 끊어진 소리입니다. 왕자의 충성스러운 신하인 하인리히는 왕자가 개구리로 변한 것을 보고 너무 슬퍼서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어. 그래서 쇠로 만든 띠 세 개를 가슴에 꽁꽁 묶었던 거야. 그런데 이제는 왕자가 마법에서 풀린 것을 보니 기뻐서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지. 너무 행복해서 가슴에 쇠띠가 끊어진 거였단다. 그렇게 하인리히의 가슴에 묶었던 쇠띠는 모두 끊어졌어. 왕자의 나라로 간 세 사람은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단다. 왕자가 개구리로 변하면 금개구리가 될까? 멋진 왕자가 마녀의 마법에 걸려 개구리가 되었다니. 게다가 징그럽다는 이유로 공주에게 무시까지 당했으니 왕자는 무척이나 억울했을 거야. 그런데 청개구리, 참개구리, 무당개구리 등 그 많은 종류의 개구리 중 왕자는 어떤 개구리로 변했을까? 이름으로만 본다면 왕자처럼 귀할 것 같은 금개구리로 변하지 않았을까?
금개구리는 이름처럼 밝은 녹색의 등에 금줄이 있는 개구리야. 다른 이름으로는 금줄 개구리라고도 해. 등만 화려한 게 아니라 검은 눈동자에 홍채도 황금색을 띠고 있지. 금개구리의 몸 크기는 사 센티미터 정도로 작고 귀여워. 또 울음주머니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크게 울지 않아. 그런데 그림형제 아저씨의 이야기에 금개구리가 등장할 가능성은 적어. 왜냐하면 금개구리는 한국의 고유종 개구리이기 때문이야. 금개구리는 행동이 재빠르지 않고 시야가 좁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먹잇감도 금방 알아채지 못하고 적이 다가와도 잽싸게 도망가지 못해서 우리나라의 충청도에서는 멍텅구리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한단다. 그래도 금개구리는 그 이름만큼이나 아주 귀한 동물이야. 예전에는 연못과 습지, 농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개구리였지만 개구리의 서식지가 사람에 의해 많이 개발되고 다량의 농약이 뿌려지면서 환경오염으로 그 수가 많이 줄어들었거든. 게다가 외래종인 황소개구리에게 마구 잡아먹히면서 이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는 귀한 동물이란다. 사막에 사는 개구리가 있다고? 처음 연못에서 나온 개구리 왕자는 공주의 황금공을 찾아주는 대신 밥을 먹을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늘 공주 곁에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어. 그런데 사실 개구리는 연못이나 논처럼 축축한 땅에 사는 양서동물이야. 물과 땅을 오가며 살기 때문에 허파로도 숨을 쉬고 피부로도 숨을 쉬지. 그래서 실제로는 개구리 왕자가 공주의 방에서만 지내는 건 불가능할 거야. 그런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개구리와 달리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사막에서 사는 개구리가 있다는 거 알고 있니? 바로 사막비 개구리가 그 주인공이야. 사막비 개구리는 아프리카 남부 지역에 분포하는데 보통 아열대성 기후나 건조한 모래 지역에서 살아가. 대신 이 모래 지역은 바다와 가까이 있어서 수분이 많고 습한 편이지. 사막비 개구리는 생긴 모습도 개성이 넘친단다. 몸 크기는 십 센티미터도 안 될 만큼 작은 데다가 다리는 짧고 몸은 통통하며 동글동글해.
몸은 작지만 툭 튀어나온 두 눈은 커다랗단다. 사막비 개구리는 낮에는 안개 때문에 축축해진 모래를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깊이로 파고 그 안에 있다가 어두운 밤이 되면 모습을 드러내는데 나방, 딱정벌레, 애벌레 등의 먹이를 찾아 모래를 돌아다니지. 물에 알을 낳는 다른 개구리와 달리 사막비 개구리는 모래 구멍 속에 알을 낳아. 그리고 알에서 올챙이가 되는 게 아니라 바로 개구리로 태어난단다. 또 다른 개구리처럼 개굴개굴 우는 게 아니라 맑고 귀여운 울음소리를 내. 짧은 다리와 통통한 몸 때문에 다른 개구리들처럼 재빠르게 폴짝폴짝 뛰지는 못하지. 대신 적을 만나거나 위험에 처하면 통통한 몸을 빵빵하게 부풀린 채로 귀여운 울음소리를 내며 적에게 경고한단다.